자, 블루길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블루길은 그 외래어종으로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 유해어종이죠. 유해어종으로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 잡으시면은 놔주시면 안 돼요. 그 간혹 가다가 캠핑 이렇게 가셔가지고 물고기 놔주신다고 그 놔주시는데, 그 물고기 잡았다가 놔주시면은 그 벌금을 냅니다. 뭐 블루길하고 배스도 그렇고요. 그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블루길은 잡고 고양이 밥으로 주세요. 자, 낚시 한번, 블루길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블루길 들어왔나? 반응을 안 하네요. 블루길 빠졌나 보다. 다시 한번 던져볼게요. 여기 말고 다른 데다가 던져봐야지. 또 던져볼까요? 여기는 찌가 안 가라앉네. 자, 구간이 명관입니다. 자, 찌가 이렇게 떠오르죠? 블루길이 아까 많았는데 다 도망갔나? 잡으려고 하니까 없네. 이게 블루길이 넣으면은 막 입질을 하거든요. 안 들어왔지? 자, 입질합니다. 오, 아이고, 놓쳤다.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또 놓쳤습니다. 이거 아까는 잘 잡히는데 지금은 입질이 잘 안 들어와요. 씨알이 굉장히 작은 것 같습니다.
미끼를 다 먹은 것 같네요. 이상하다. 아까 잘 나왔었는데. 자, 미끼를 한번 다시 달아보죠. 지렁이를 좀 크게 달아야겠구나. 자, 미끼를 다시 달고 던져볼게요. 요즘 그 유튜브 채널 보면은 이 블루길 잡아서 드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블루길이 사실은 이게 잡아먹으라고 들어온 고기라서 배스도 그렇지만은 직접 요리해서 드셔보시면은 상당히 맛있습니다. 보통 블루길 좋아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제 잡아서 요리하시기보다는 블루길을 이제 말리신 다음에, 아이고 떨어졌다. 블루길을 이제 말리신 다음에 그걸 이제 조림으로 해서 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뭐 이제 간장 조림이나 뭐 여러 가지 조리 방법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동남아 친구들이 그 블루길을 그렇게 좋아해요. 뭐 태국이나 베트남 그 친구들. 예. 그래서 왜 한국 사람들은 이 고기 안 먹는지 모르겠다고, 되게 맛있는 고기인데 왜 안 먹는지 모르겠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배스도 제가 직접 먹어봤는데, 그 배스 조림? 배스 찜! 배스를 찜으로 해 먹으면은 그 맛이 거의 우럭이나 뭐 이런 거랑 거의 비슷하더라고. 굉장히 육질이 막 쫀득쫀득 해가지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 먹을 것도 살이 많아가지고 꽤 많고요. 그 일본에서는 그 배스를 햄버거로도 먹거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요리를 좀 맛깔나게 한다 하면은 버터구이로 해서 먹기도 하고, 아무튼 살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이제 먹음직스럽습니다. 원래 배스가 농어과예요. 농어과라서 육즙이라든지 그 육질이 굉장히 맛있어요.
블루길이 오늘 안 나오네? 아까는 잘 나오더니. 신기하네요. 이게 방송을 모르는 블루길인 것 같아요. 이게 블루길 낚시가 좀 재밌어요. 손맛이랄까? 오, 잡았다. 하하하. 자, 블루길 첫수. 잠시만요. 얘를 이게 블루길을 잡으시잖아요. 잡으시면은 이 블루길은 놔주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그 유해 어종으로 정해져 있어 가지고 이 블루길을 놔주시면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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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나는데 자동 방생돼 버렸네. 저 블루길은 잡으시면은 없애시는 게 좋습니다. 쓰레기 봉투에 담으시던가 아니면 땅에 파무시던가 아니면 멀리 던져버리세요. 고양이 밥으로 주시던가. 왜냐하면 저희 유해어종이라서 이게 블루길을 놔주면은 그 환경법인가 무슨 법에 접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막 놔주시면 안 된다는 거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잡아보죠. 여기 블루길이 많아가지고 초평지에는 블루길이 참 많습니다. 외래어종이죠. 또 입질한다. 아이고, 놓쳤네요. 붕어다. 오! 아! 이런 붕어를 놓쳤습니다. 붕어. 아, 딴짓하다가. 붕어가 낮에도 나오네. 잠시만요. 아, 뭐야 이거. 아, 저걸 놓쳤어. 고프로 동영상 정지. 고프로 동영상 정지. 아, 자, 아까 블루길 낚시하다가 붕어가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잡지는 못하고 도망쳤는데, 자, 일단 블루길 낚시 계속 해보겠습니다.